보우하사는 레인보우의 보우 그리고 하사하다의 하사로서 다채로움을 드린다는 의미로 지었습니다. 계절마다 바뀌는 시즌 디저트랑 그리고 다양한 원두 그리고 여러 가지 맛의 오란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황오동에 온 지는 3년 됐고 장사를 이제 여기서 시작한 지는 2년 됐습니다. 우선 저희가 원했던 느낌은 좀 조용하고 고즈넉한 분위기를 원했었는데 이 동네 자체가 좀 저희가 원했던 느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축제에 저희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대가 되고 설렜고, 김사월님께서 이제 공연을 하시는데 실제로 저희 매장에서도 많이 틀고 있는 플레이리스트다 보니까 정말 영광이기도 하고 너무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매년 이제 좋은 취지로 이제 큰 행사를 열어서 모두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주시는데 항상 감사드리고, 이번 황오동 카니발에서도 좋은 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11월 1일 황오동 카니발에서 저희 보우하사는 김사월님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